잡고 있어야지. 음. 밥 잘 먹지? <laughs> 예, 집에서 이제 물을 좀 갖고 와, 남은 물을 가져와, 가져와서 여기 동물 밥 주고 있습니다. 다른 애는 별 관심이 없나 보네. 봐봐, 선우. 해봐, 선우가 해봐. 여기 던지지 말고 여기 위에 이렇게 올려줘. 밥.
음, 아빠가 올려줘.
어, 가까이 와. 어, 아빠가. 응, 아이, 잘 먹네. 저 친구들도 하나 오네. 어. 친구야. 여기 이제 안 먹어. <laughs> 어, 이제 원래 안 먹나? 어, 이제 안 먹어요. 예. 소가 이 물을 안 먹나? 원래? 응. 예. 풀 같은 거 이런 걸 좀.